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두고 케이비오 리그 열 개 구단의 타선을 전부 다시 해부해보겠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는 충격적인 이적과 결별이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타선의 무게중심이 완전히 바뀐 팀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업은 과감히 제외하고 각 팀의 베스트 구만 놓고 가장 현실적인 이천이십육 타자 라인업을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의 핵심은 단순한 이름 나열이 아닙니다. 누가 주전으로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 왜 특정 포지션이 불안 요소로 남았는지, 그리고 어떤 팀은 겉보기보다 훨씬 무거운 타선을 갖게 되었는지를 하나씩 분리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성적의 역순으로 팀을 살펴보며 각 팀이 안고 있는 구조적 문제와 숨겨진 강점까지 함께 드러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깊이 있는 분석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전체 판도를 간단히 짚어보면 이천이십육 시즌은 상위권과 하위권의 타선 격차가 생각보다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일부 팀은 핵심 타자의 이탈로 약해 보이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젊은 자원과 외인 카드가 맞물리며 예상 이상의 파괴력을 만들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특히 내야 중심팀과 외야 중심팀의 색깔이 더욱 선명해졌다는 점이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제부터는 팀별로 하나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팀은 지난 시즌 최하위에서 출발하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키움은 라인업을 구성하는 것 자체가 가장 까다로운 팀이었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부터 차근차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부터 보겠습니다. 이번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가장 많은 고민을 하게 만든 팀이 바로 키움이었습니다. 명확하게 주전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포지션이 많지 않다는 점 자체가 현재 팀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희망이 없는 타선은 아니지만 상상력과 현실 사이의 균형을 맞춰야 했던 팀임은 분명합니다. 포수 자리는 지난 시즌 주전 마스크를 쓰며 경험치를 쌓은 김건희가 가장 앞에 서 있습니다. 공격력에서 압도적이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최소한 수비와 경기 운영 측면에서는 현 시점 키움에서 가장 안정적인 선택지입니다. 일 루는 팀 내 몇 안 되는 베테랑 자원인 최주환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성기만큼의 파괴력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젊은 선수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존재라는 점에서 주전 배치가 자연스럽습니다. 유격수는 가능성을 보여준 김태진이 유력합니다. 공수에서 완성형이라고 보기에는 이르지만 키움이 당장 선택할 수 있는 카드 중에서는 가장 계산이 서는 자원입니다. 문제는 이 루와 삼 루입니다. 키움은 depth 자체가 얇은 팀이고 즉시 전력감 자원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루에는 신인 박한결이 과감하게 들어갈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루키를 바로 주전으로 기용하는 선택이 무리처럼 보일 수 있지만 키움의 팀 컬러와 현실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삼 루는 더 복잡합니다. 송성문의 이탈 이후 이 자리는 사실상 공백 상태에 가깝습니다. 여러 후보가 거론되지만 현재 기준에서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는 김태진 혹은 오선진 계열의 선수들입니다. 다만 누가 들어가더라도 송성문의 공백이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 때문에 키움 타선은 내야보다 외야에서 상대적으로 숨통이 트이는 구조를 갖게 됩니다. 외야를 보면 좌익수는 지난 시즌 깜짝 활약을 보여준 임지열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올해는 반짝이 아닌 꾸준함을 증명해야 하는 시즌입니다. 중견수는 이주영이 책임질 가능성이 큽니다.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이제는 가능성이라는 단어를 넘어 실질적인 생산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우익수에는 새롭게 합류한 외국인 타자가 배치될 확률이 높습니다. 키움은 외국인 타자에게 상당 부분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포지션의 성공 여부가 타선 전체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안치홍이 가장 유력한 선택지입니다. 수비 부담을 줄이고 타격에 집중시키는 운영이 키움 입장에서는 가장 합리적입니다. 다음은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극적인 감정 변화를 겪은 팀 중 하나였습니다. 외부 영입과 내부 단속이 동시에 이루어졌고 상징적인 프랜차이즈 선수의 이탈이라는 큰 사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라인업을 하나씩 놓고 보면 여전히 상위권 타선을 구성할 수 있는 재료는 충분합니다. 포수는 설명이 필요 없는 양의지가 중심을 잡습니다. 공격과 수비, 그리고 클러치 상황까지 모두 계산이 서는 존재입니다. 일루는 양석환이 유력합니다. 지난 시즌 기대에 미치지 못한 건 사실이지만 고액 에프에이라는 타이틀을 감안하면 다시 한번 주전으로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루는 고민이 많았던 포지션입니다. 여러 후보가 있지만 성장 곡선과 팀의 미래를 고려했을 때 박준순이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로 보입니다. 이 년차 시즌이라는 점도 기대 요소입니다. 점 삼 루는 안재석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시즌 보여준 공격력과 벌크업 효과를 생각하면 풀타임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그리고 유격수는 이번 스토브리그 최대 화제 중 하나였던 박찬호입니다. 거액을 들여 영입한 만큼 단순한 수비 보강이 아니라 타선의 무게감을 끌어올리는 역할까지 기대받고 있습니다. 외야는 두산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는 구간입니다. 좌익수 자리는 확실한 정답이 보이지 않지만 현재로서는 김민태가 가장 안정적인 선택지입니다. 중견수는 정수빈이 변함없이 중심을 잡습니다. 경험과 수비 범위에서 대체 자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우익수는 새로 합류한 외국인 타자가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 포지션에서 외국인 타자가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느냐에 따라 두산 타선의 상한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지난 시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홍성호가 유력합니다. 타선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기기에 가장 적합한 자원입니다. 키움이 불확실성과 실험의 팀이라면 두산은 변수는 있지만 기본 골격이 단단한 팀입니다. 두 팀의 타선은 같은 이천이십육 시즌을 향하고 있지만 출발선의 성격은 완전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아이에이 타이거즈입니다. 케이아이에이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만 해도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팀이었지만 결과는 기대와 정반대였습니다. 연쇄적인 부상과 타선 붕괴가 겹치면서 시즌 내내 흐름을 타지 못했고 결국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문제는 그 여파가 이천이십육 시즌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토브리그에서 팀 타선의 핵심이었던 자원들이 빠져나가며 출발부터 쉽지 않은 구성을 안고 가게 됐습니다. 포수 자리는 여전히 김태군이 가장 안정적인 선택지입니다. 공격에서 폭발적인 임팩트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투수진과의 호흡과 경기 운영 능력은 여전히 리그 상위권입니다. 일 루는 오선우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시즌 보여준 성장세가 단순한 반짝이 아니었음을 증명해야 하는 중요한 시즌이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는다면 케이아이에이 타선의 숨통도 어느 정도 트일 수 있습니다. 이 루는 윤도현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문제는 실력보다도 내구성입니다. 출전만 보장된다면 타격 재능 자체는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매 시즌 반복되는 부상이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삼 루는 설명이 필요 없는 김도영입니다. 지난 시즌 햄스트링 부상으로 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정상 컨디션일 경우 리그 최상급 타자라는 사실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케이아이에이 타선의 천장 높이는 사실상 김도영의 몸 상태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격수는 새 외국인 자원인 제러드 데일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아 쿼터 야수라는 점에서 부담과 기대가 동시에 쏠리는 카드입니다. 이 선택이 성공할 경우 케이아이에이는 타선 구성의 유연성을 크게 확보할 수 있지만 실패할 경우 공백을 메울 대안이 많지 않다는 위험도 함께 안고 있습니다. 외야로 넘어가면 좌익수에는 새로 합류한 외국인 타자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견수는 지난 시즌 팀 내에서 가장 꾸준한 생산력을 보여준 김호령이 유력합니다. 우익수는 나성범입니다. 부상 관리가 관건이지만 건강하기만 하다면 여전히 상대 투수에게 부담을 주는 존재입니다. 지명 타자 자리는 김선빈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수비 부담을 줄이고 타격 집중도를 높이는 운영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롯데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조용한 팀 중 하나였습니다. 대형 영입도 극적인 이탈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부적으로 변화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난 시즌 드러났던 문제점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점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포수는 유강남이 다시 한번 주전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프에이 계약 마지막 해를 앞두고 있는 만큼 명예회복이 절실한 시즌입니다. 일 루는 나승엽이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 시즌 공수 모두에서 아쉬움을 남겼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시즌 초반 성적이 좋지 않다면 주전 자리가 빠르게 흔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루는 고승민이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무난한 선택지입니다. 유격수는 지난 시즌 깜짝 활약을 보여준 전민재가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확실한 주전이라고 단정하기는 이르지만 팀 상황상 가장 현실적인 카드입니다. 삼 루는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한동희입니다. 지난 시즌 롯데 타선이 가장 갈증을 느꼈던 부분이 바로 장타력이었고 한동희의 복귀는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변수입니다. 외야를 보면 좌익수는 레이예스가 여전히 중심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견수는 황성빈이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격에서의 기복은 있지만 수비와 주루에서 팀에 필요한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우익수는 윤동희가 확실한 주전입니다. 성장 속도를 고려하면 타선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팀의 상징과도 같은 전준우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성기만큼은 아니더라도 타선의 흐름을 끊지 않는 역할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케이아이에이가 변수와 리스크를 안고 있는 팀이라면 롯데는 기대와 불안이 공존하는 팀입니다. 두 팀 모두 이천이십육 시즌 초반 흐름에 따라 타선 평가가 극단적으로 갈릴 수 있는 구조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케이티 위즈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티는 이번 스토브리그의 중심에 서 있던 팀 중 하나였습니다. 간판 스타의 이탈이라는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연속적인 영입과 내부 변화가 이어지면서 팬들 입장에서는 감정을 정리할 틈도 없이 겨울을 보냈습니다. 그만큼 이천이십육 시즌 타선은 지난 시즌과 전혀 다른 그림으로 재편됐습니다. 포수는 장성우가 가장 유력한 선택지입니다. 에프에이 상황이 완전히 정리되지는 않았지만 현실적으로 케이티 타선과 투수진을 동시에 안정시킬 수 있는 자원은 장성우뿐입니다. 일 루는 새롭게 합류한 외국인 타자 웨인 힐리어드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워와 출루 능력을 동시에 기대받는 카드로 성공 여부에 따라 케이티 타선의 무게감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점일 루는 김상수가 먼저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퓨처스리그에서 강한 인상을 남긴 유망주도 존재하지만 감독 성향과 팀 운영을 고려하면 시즌 초반은 베테랑 중심으로 갈 확률이 큽니다. 삼 루는 허경민이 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수비 안정감과 꾸준한 타격 생산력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유격수는 다소 애매한 포지션이지만 현재로서는 김동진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로 보입니다. 확실한 대안이 없는 상황에서 시즌 초반 테스트가 불가피한 자리입니다. 외야를 보면 좌익수는 김민혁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큰 기복 없이 타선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자원입니다. 중견수는 새롭게 영입한 최원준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시즌 부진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새로운 환경에서 반등을 기대하는 선택입니다. 우익수는 지난 시즌 리그 최고 수준의 타격을 보여준 안현민이 지킵니다. 풀타임 이 년차 시즌이라는 점에서 기대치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김현수가 유력합니다. 타격 집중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배치입니다. 다음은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엔씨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비교적 조용한 팀이었지만 타선의 기본 전력만 놓고 보면 여전히 리그에서 손꼽히는 팀입니다. 대형 변화는 없었지만 기존 자원들의 조합만으로도 충분히 위협적인 타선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포수는 김형준이 가장 먼저 거론됩니다.
수비 안정감과 투수 리드 능력에서
리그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자원입니다. 일 루는 외국인 타자 데이비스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장타력 하나만큼은 확실한 카드로 홈런 경쟁에서도 이름이 오를 수 있는 자원입니다. 이 루는 팀의 상징과도 같은 박민우입니다. 출루와 주루, 수비까지 모두 계산이 서는 선수입니다. 점 삼 루는 김휘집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선수지만 성장 곡선만 놓고 보면 엔씨 내야에서 가장 흥미로운 카드 중 하나입니다. 유격수는 김주원이 지킵니다. 수비 범위와 공격 기여도를 동시에 갖춘 자원으로 내야의 완성도를 크게 끌어올립니다. 외야로 넘어가면 좌익수는 꾸준함의 대명사 권희동이 유력합니다. 중견수는 최현준의 이탈 이후 가장 많은 고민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여러 후보가 있지만 현 시점에서는 천재환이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익수는 여전히 박건우입니다. 부상 변수는 존재하지만 건강할 경우 클래스 자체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이우성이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타선의 하단에서 장타를 공급해줄 수 있는 카드입니다. 케이티가 변화와 도전의 팀이라면 엔씨는 안정과 누적의 팀입니다. 두 팀 모두 타선의 방향성은 다르지만 시즌 중반 이후 상위권 경쟁에서 충분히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 라이온즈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은 이번 스토브리그를 비교적 깔끔하게 마무리한 팀입니다. 예상치 못한 전력 누수 없이 내부 자원을 지키는 데 성공했고 외국인 구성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타선의 골격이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시즌 삼성 타선은 완성도라는 측면에서 리그 상위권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포수는 에프에이 재계약에 성공한 강민호가 계속해서 중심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와 체력에 대한 우려는 있지만 경기 운영 능력과 타선에서의 존재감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일 루는 루벤 디아즈가 확실한 주전입니다. 수비에서의 기동력은 약점이지만 장타력 하나만으로도 타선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 루는 류지혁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폭발력은 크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비와 연결 역할에서 가치가 분명합니다. 삼 루는 지난 가을 무대에서 강한 인상을 남긴 김영웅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장타력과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어 이천이십육 시즌에는 타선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유격수는 이재현이 계속해서 주전 자리를 지킬 전망입니다. 수비 범위와 송구 안정감, 그리고 점점 나아지는 타격까지 고려하면 팀 내 대안이 보이지 않는 자리입니다. 외야를 보면 좌익수는 구자욱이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즌 중 기복은 있지만
시즌이 끝나면 항상 리그 정상급 성적표를 남기는 선수입니다. 중견수는 김지찬이 유력합니다. 체구는 작지만 수비 범위와 주루에서 팀에 주는 플러스 요소가 분명합니다. 우익수는 김성윤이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콘택트 능력과 활동량을 고려하면 라인업의 균형을 맞추는 데 적합한 자원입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최형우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성기와 비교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경험과 집중력은 여전히 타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지난 시즌 상위권 성적을 거뒀지만 그 원동력은 타선보다 투수진에 더 가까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타선 보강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됐고 실제로 제한적이지만 핵심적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포수는 조영우가 계속해서 주전으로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성장 속도를 고려하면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더 안정적인 시즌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일 루는 고명준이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가을 보여준 타격은 단순한 플루크로 보기 어렵고 이천이십육 시즌에는 주전으로서의 책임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 루는 정준재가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 완성형은 아니지만 출전 경험이 쌓일수록 타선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커질 수 있습니다. 삼 루는 리그를 대표하는 거포 최정이 여전히 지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홈런 생산력만큼은 여전히 팀의 핵심입니다. 유격수는 박성한이 고정입니다. 수비 안정감과 공격 기여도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자원으로 내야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외야로 넘어가면 좌익수는 기예르모 에레디아가 유력합니다. 꾸준한 출루 능력은 에스에스지 타선에서 가장 안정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중견수는 최지훈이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비 범위와 주루 능력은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우익수는 한유섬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만 유지된다면 중장거리 타격에서 여전히 위협적인 카드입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새롭게 합류한 김재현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투자 대비 성과를 내야 하는 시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이 안정적인 완성도를 갖춘 팀이라면 에스에스지는 핵심 몇 자리에 집중된 힘으로 승부하는 팀입니다. 두 팀 모두 상위권 경쟁에서 타선이 발목을 잡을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 보입니다. 이제 한화 이글스와 엘지 트윈스를 살펴보며 전체 그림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한화 이글스입니다. 한화의 이천이십육 시즌 타선은 단 하나의 이름만으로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강백호 영입이라는 선택은 지난 시즌 내내 이어졌던 타선의 무게 부족을 단숨에 보완해주는 결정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무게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입니다. 포수는 여전히 최재훈이 주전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에서 큰 임팩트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투수진과의 호흡과 안정감은 팀 운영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일 루는 캡틴 최은성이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려함보다는 균형과 경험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이 루는 지난 시즌 반등에 성공한 하주석이 유력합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기복이 줄어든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꾸준함을 이어가는 것이 관건입니다. 삼 루는 노시환이 중심입니다. 팀의 사 번 타자로서 이미 증명된 자원이고 장타력 하나만으로도 상대 투수에게 주는 압박이 큽니다. 유격수는 심우준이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시즌 아쉬움이 컸던 만큼 반등이 절실한 시즌입니다. 외야로 넘어가면 좌익수는 문현빈이 가장 먼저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성장 속도를 고려하면 타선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커질 수 있습니다. 중견수는 확실한 주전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지만 현 시점에서는 이진영이 민심과 현실 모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선택지입니다. 우익수는 요나단 페라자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적응 여부가 중요하지만 성공할 경우 한화 외야의 파괴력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강백호가 들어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수비 부담을 최소화하고 타격에 집중시키는 운영이 시즌 초반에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는 지난 시즌 우승팀답게 일부 전력 이탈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완성도 높은 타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이름값보다 실제 라인업의 깊이가 훨씬 무서운 팀입니다. 포수는 박동원이 계속해서 중심을 잡습니다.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계산이 서는 자원입니다. 일 루는 오스틴 딘이 확실한 주전입니다. 리그 최고의 외국인 타자 중 하나로 평가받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루는 신민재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출루 능력과 주루 센스는 이미 리그 최상급입니다. 삼 루는 문보경이 지킵니다. 국가대표 경험까지 더해지며 이제는 팀 타선의 핵심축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유격수는 오지환이 여전히 주전입니다. 지난 시즌 다소 기복은 있었지만 포지션 대체 가능성을 생각하면 여전히 신뢰도가 가장 높은 선택지입니다. 외야를 보면 좌익수는 문성주가 가장 현실적인 카드입니다. 출루와 컨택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견수는 박해민이 지킵니다. 수비 범위와 주루 능력은 여전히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우익수는 부상에서 돌아온 홍창기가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만 유지된다면 출루 머신 역할을 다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명타자 자리는 이재원이 가장 유력합니다. 상무에서 돌아온 이후 기대감이 큰 자원입니다. 이제 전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케이비오 타선은 절대적인 강자가 존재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어떤 팀은 스타 플레이어 한 명으로 중심을 만들었고 어떤 팀은 탄탄한 조합으로 균형을 선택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이 차이가 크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지만 여름 이후 체력과 depth 싸움으로 넘어가면 타선의 진짜 힘이 가려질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베스트 구문 어디까지나 예상일 뿐입니다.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를 거치면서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이천이십육 시즌은 타선 하나만으로도 순위 판도가 크게 요동칠 수 있는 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흥미로운 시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